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민의 목소리를 끝까지 담아내는 끝을 보는 기자들의 눈, 김양훈 기자입니다. 오늘 이십팔 일 인천 연수구 동춘동 칠사오 다시 칠 번지 불법 자동차 폐기물 야적장에서 오후 두 시경 대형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주민들은 그동안 무능행정으로 인해 이런 대형 화재가 일어났다고 인재라며 성토했습니다. 동춘동 불법 자동차 폐기물장은 십수년 동안 연수구에서 특혜를 준 곳으로 토양이 오염되며 자동차 폐기물로 인해서 산을 이루고 어느, 얼마가 들어갈지 모르는 그 엄청난 폐기물의 양이 쌓여서 오늘 결국 대형 화재가 일어났지만은 화재를 진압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네 시간 정도의 화재 진압 과정에서 그동안 쌓여있던 그 폐기물 안 뭐 기름띠, 자동차 시트 이런 폐기물만 태워지면서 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자욱한 검은 연기는 인근 자이 아파트 쪽으로 몰려가며 시민들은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과연 연수구가 왜 그동안 민원 등 불법 자동차 폐기물 업체를 영업, 영업정지를 시키라는 지적에도 불구하고 특혜를 주었는지 참으로 못난 행정이 도마 위로 올랐습니다. 인천소방은 현장 사무실을 차려놓고 화재를 진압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미 화재가 난 후에 소방이 뚫려 있었다는 것을 보여준 신뢰라고 지적되고 있습니다. 폐기물 업체에서 폐기물을 분리하는 과정, 꽝 소리가 나타나는데요. 주민들은 가스통이 터진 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소방에서도 철저한 소방관리가 필요했던 것으로 주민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대형 화재는 인재로서 소 잃고 애완감 고치는 격으로 지적됐습니다.
또 기자들의 눈에서 현장에 도착하여 연수구 관계자 등을, 등이 나왔나 살펴보았지만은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주민들에게 기초단체 단체장인 고남석 연수구청장인 주민들 민생을 살피기 위해서 나왔느냐고 화재 두 시간 후 확인했지만 주민들은 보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 측은 연수경찰서장이 직접 현장에 나와 진두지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현장은 기자들의 눈에서도 누차 방송을 통해 불법이 판을 치고 있다. 영업을 중지시켜야 한다. 연수구의 탁상행정, 무능행정, 환경체계, 환경청 등 관계기관의 무능행정에 대해서 지적을 했었습니다. 계속된 방치로 인해 대형 화재가 일어났고 송도 인근을 혼란의 도가니로 몰고 간 현실이 됐습니다. 주민 인터뷰를 듣겠습니다.
어,
지금 이 화재가 난 지금 두 시간 됐는데 아직 뭐
거의 두 시, 한 두 시간, 두 시간 넘게 타는 거지, 지금.
타고 있는 거죠?
어, 두 시간 넘게 타고 있는 거야.
근데 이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저쪽에서 불이 났으니까 자세한 거는 모르겠는데, 아마 저쪽에서 뭐가 터진 것 같아.
터진 것 같아요.
예, 가스통이 터졌든지 뭐가 터진 것 같아. 담배불로 인해서 가스통이 터졌다든지 뭐 터졌는지 갑자기 그냥 불꽃이 확 검은 연기가 저렇게, 예,
뭐 추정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업체는 지금 무허가 업체지 않습니까?
무서워.
그리고 폐기물을 다룰 수가 있습니까?
아, 못하는 거지.
그런데 왜 그 이렇게 관할 이렇게 행정기관 등 뭐 그런 쪽에서는 이렇게 방치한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뭐, 여기 계속 구청에서 오고 왔다 갔다 했는데, 그때뿐이더라고.
알겠습니다. 불법 자동차 야적장과 관련해 한 주민은 폐기물 처리 비용은 수십억이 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도 아닌데 화재가 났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참 이해할 수 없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하여 방화인지 실화인지 수사기관의 철저한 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이강구 연수구의회 부의장은 이미 한 달 전 현장을 방문했었고 문제의 자동차 불법 폐기물장을 개선시키라고 지적했음에도 개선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행정감사에서 이번 문제를 심각하게 짚고 넘어가겠다고 기자들의 눈을 통해 밝혀왔습니다. 이강국 의원의 인터뷰 내용을 좀 듣겠습니다.
음,
이게 지금 하루 이틀 되는 어떤 상황이 아닌데 십수년 동안 하다가 결국은 화재가 난 거 아닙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음, 어떻게 이런 쪽으로 좀 몰아갖고 관리 책임 부분을 좀 물어야죠.
좀 관리 책임 물어야 되고 또 의회에서도 또 이것도 문제를 또 제기해야 되는데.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금 행정검사 하니까 사진 다 다운 받아놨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은 민원 간지가 지금 몇 개월인데 이런 식으로 해야죠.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제 가서 이번 대형 화재 원인은 가스통이 펑 터지는 소리를 업장 관계자들이 들었는데요. 화재가 잘 진압되지 않는 이유는 폐유 기름 등 자동차 시트, 뭐 폐기물에서 상당한 매연가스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서 진압에 어려움을 겪은 거 아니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저, 소방 관계자 측도 아직 진압이 안 되었고 아직 브리핑을 할 단계가 아니라며 당시 두 시간이 넘었던 상황에도 계속 타오르는 그 불길에 대해 어쩔 수 없음을 알려왔습니다. 결국 주민들은 그 자동차 불법 폐기물장에 대해 올 것이 왔다. 이번 사태로 불법 폐기물 업체를 구속시켜야 된다. 또 영업을 하지 못하도록 폐쇄를 시켜야 한다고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러한 사실에 대해 연수구 등 행정기관에서 해결하지 않을 때 그 후유증은 클 것으로 후폭풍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당장 성토하는 부분들이 연수구가 왜 계속 특혜를 준 것인지 해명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연수구는 이번 사안에 대해 깊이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인재를 막을 수 있었음에도 무능한 탁상행정이 결국 대형 화재를 불러오는 원인이 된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양훈 기자였습니다.